모세가 이제 가데스 바네아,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14절에 보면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왜 형제라고 얘기해요? 야곱과 에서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에서의 자손이 누구다? 에돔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에서의 자손들을 지금 그 에돔 땅에다가 거기 터를 잡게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형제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란 말은 뭡니까? 야곱의 다른 새로 바뀐 이름이 이스라엘이잖아요. 그러니까 에서와 야곱이니까 야곱의 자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굉장히 정제되고 예의 바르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호소하냐면 우리 정말 불쌍했잖아요 라고 호소해요. 당신들 잘 먹고 잘 살 때 우린 뭐 했어요? 노예 생활 했잖아요. 이제 그게 이제 15절이에요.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16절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천사를 보내가지고 애굽에서 인도하셨나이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인 가데스에 있습니다. 굉장히 예의 바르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17절에 호소합니다. 청하건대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아까 지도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광야길 아닙니까? 이 광야길을 어떻게 해요? 좀 이렇게 좀 잘 지나가게 해주면 그나마 좋잖아요. 여기 지도에 보시면 염해, 그러니까 사해가 있고요. 이 아래쪽에 보면 지금 저기 주황색으로 보이는 길, 저 길 정도는 그래도 갈 수 있는 통로예요. 안 그러면 돌아가려면 어떻게 돌아가야 되냐면 저 밑으로 해가지고 돌아가야 돼요. 엄청 멀리 해가지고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여기다가 어떤 전제까지 다냐면 17절에 보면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그 지나가는 동안 후딱 지나갈게요. 거기 당신들 물도 안 마실게. 그죠? 그러면서 뭐라고요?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이게 왕의 큰 길이란 말은 그 도로 명을 말하는 겁니다. 그 도로로만 지나갈게요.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라고 아주 예의 바르게 에돔 왕에게 부탁을 합니다. 18절에 에돔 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해. 내가 칼을 들고 나가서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무슨 말이에요? 너 내가 칼 들고 나가서 대적하지 않게 해. 안 지나가면 그런 일 없어. 아주 완강하게 거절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 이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이제 광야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이에요. 마음이 어떨까요? 뭐 우리말로 하면 운짐달아 있죠. 왜? 이제 곧 가나안 땅에 이제 입성할 거니까. 이제 40년 다 채웠으니까. 이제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조금만 참으면 돼. 여러분, 하나님의 일할 때 제일 위험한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방금 이거예요. 응답받기 직전이에요. 만약에 하나님께 응답받기 직전이라는 확신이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종교 전쟁들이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이슬람이든 뭐든 그 신의 응답을 받았고 그것이 곧 코앞에 와 있다라고 생각하면 사람이요, 보이는 게 없어요. 이스라엘 어떻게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아주 예의 바르게 지나가게 해주십시오라고 얘기해요. 에돔왕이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하죠. 그때 19절에 보면 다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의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다. 우리는 당신들 물도 먹지 우물물도 마시지 않겠다고 결정했잖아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짐승이 갑자기 <laughs> 튀어나가가지고 뭐 물 마시면 어떻게 하겠다? 그 값까지도 지불하겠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라. 굴욕이죠. 요즘에 저기 트럼프가 저렇게 강하게 나가니까 일본이 뭐 자국 내에서도 굴욕 외교다라는 소리 들어가면서까지 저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뭐 이게 정치라고 하는 게 외교라고 하는 게 굴욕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거 얻는 것도 필요한데 그 국민들의 여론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야, 이게 뭐 그따구로 해 이러면 실각해버리잖아요. 근데 모세는 어떻게 지금 행동하고 있어요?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바싹 낮춰가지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이루는데도. 여러분, 하나님 뜻을 이룬다는 사람들의 착각이 그거라니까요. 내가 하나님 뜻을 이루는 거니까 어떻게? 네가 나한테 no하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예요. 방해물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다 처치해야 돼. 다 무찔러야 돼. 그리고 마치 뭐 여호수아 성을 쳤네 여리고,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뭔지 아세요? 여리고 성을 갖다가 막 전투력을 가지고 쟁취한 것처럼 승리를 얻은 것처럼 생각하거든요. 아니에요. 여리고성 어떻게 이겨요? 그냥 성 돌다가 그냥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시면요, 반드시 동반되는 게 기다림이에요. 여러분, 40년을 기다린 거 아닙니까 지금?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40년 기다리라면 기다리시겠어요? 제가 잘 몰라도 저래도 아마 죄송해요 하나님, 나 신앙을 버릴지 몰라. <laughs> 40년을 기다리라고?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럴지도 몰라. 목사인데도.
우리 착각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일이라면, 하나님의 역사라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라면 어떻게? 막 전투적이고 어떻게 해서든 이겨내고. 근데 성경에 보면 그런 게 없어요. 아니, 하나님을 이루시는 예수님의 방법 뭐예요? 그냥 조용히 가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잖아요. 성경에 어디 전투하고 싸우고 합니까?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전투나 이런 전쟁들은요, 굉장히 특별한 케이스예요. 또 그 전투라고 하는 게 무조건 가서 싸워서 막 죽이고 잡아 죽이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물론 헤렘, 진멸이라는 개념이 거기 있는데 그것은 죄에 대한 진멸이에요. 악에 대한 진멸이에요. 여러분, 죄에 대해서 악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 몸서리칠 만큼 완강하게 부정해야죠. 근데 죄에 대해서는 타협하는 인간들이 어떻게 해요? 꼭 뭐 하나님의 뜻이라면서 그렇게 싸운다고요. 쌈박질을 해요. 모세가 어떤 모습 보입니까? 이스라엘이 어떤 모습 보여요? 바싹 엎드린 거예요. 그 왜 그랬을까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장면에는 나오지 않지만 신명기 2장에 보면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2장 5절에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이시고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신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다고 하면서 뭐라고 고백했어요? 하나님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신다고 했어요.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러면 나하고 약속한 것만 지키신단 말이에요? 아니에요. 에서하고 한 약속도 반드시 지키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꼭 신앙이라고 하는 게 꼭 지한테만 유리하게 자꾸 작동하는 걸로 해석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되 나뿐만 아니라 상대편에 대해서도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럼 둘 중에 하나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야 할 때가 있어요. 돌아가야 할 때가 있어요. 그게 내가 됐든 상대방이 됐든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 순종해야 된다는 거죠. 절대 우리가 당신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에돔 왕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이 정도로 굴욕 외교했으면 그거 좀 적당히 좀 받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광야를 다니면서 이제 엄청난 군사 조직이 돼 있어요. 이제 40년 전에 오합지졸이 아니에요. 어떤 학자들은 40년 기간이 왜 필요했는가를 이렇게 해석하기도 해요. 40년간 오합지졸이 정예 부대가 돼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다라고 해석하기도 해요. 그게 옳든 그르든 이제 갓 이집트에서 도망 나온 노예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에돔 따위 그냥 밀고 들어가면 되죠. 왜냐하면 엄청난 군사력 아니었습니까? 근데 어떻게 합니까? 그냥 순종해요.
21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가기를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아멘. 사역하다 보면, 주의 일을 하다 보면 걸림돌이 있고 가림막이 있을 때 있어요. 벽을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근데 돌아가면 비겁한 것 같이 보이고 돌아가면 불순종하는 것 같아 보이죠? 아니에요. 그것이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돌아갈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에돔 측의 입장을 한번 봅시다. 우리가 만약에 에돔이라고 합시다. 형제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편지 좀 봐줘야죠. 양보 좀 해줘야죠. 근데 에돔이 양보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우리는 막 이스라엘 편에 서가지고 에돔 저 나쁜 놈도 이러죠. 그 나쁜 놈이 누구예요? 우리란 말이에요. 지한테 조금이라도 피해 있을 것 같으면, 조금이라도 손해볼 것 같으면 어떻게 해요? 절대 양보 안 하죠. 그래놓고 뭐라고 해요? 그래놓고는 지금 이스라엘이 이야기 해주면 봐라, 쟤는 저렇게 말 잘 듣는데 너희는 왜 그러냐? 그러니까 입장마다 다 다른 거예요. 에돔 잘했단 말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에돔이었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양보해야죠. 형제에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에돔까지 강팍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결국 에돔 어떻게 돼요? 멸망당해요. 이 일 때문에 나중에 멸망당해요. 근데 하나님 그건 나중에 심판의 문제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에돔처럼 살면 안 되죠. 어려운 자를 만난다면, 나의 도움이 필요한 자를 만난다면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양보해야죠. 반대로 이스라엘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막으신다면, 뭐 하나님이 막으신 건 아니고 에돔이 막았는데 막는다면 어떻게 해요? 이건 하나님의 뜻이니까 다 필요 없어 하고 치지 않아요. 왜? 하나님께서 그들과 다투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지도에서 본 것처럼 그냥 바로 가면 되는데, 아니 40년이나 돌았는데 또 돌아가요. 또 한참을 저 밑에까지 내려가가지고 돌아가요. 그런 동안 내부적으로 백성들이 불만이 없겠어요? 아, 우리 힘 있는데 저거 그냥 치고 갑시다. 우리 가나안 땅 약속받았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모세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그러니까 여론 따지고 뭐 사람들의 분위기 따지고 이렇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지 말라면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발 부탁합니다. 하나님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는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순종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반대로 에돔 입장에선 그 형제에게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양보할 수 있고 나눠줄 수 있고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두 가지 교훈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일어나는 기적이 되기를, 그렇게 깨닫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